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배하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마음에 주여 소망 되소서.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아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소서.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생각만 해도 우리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사랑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 안에 감사가 넘칩니다. 주님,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 가운데 깊은 울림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회복과 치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며 치유하시며 싸매시며 온전케 하시는 복됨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일 예배를 위해 중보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성도들이 함께 예배합니다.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수가 넘쳐나는 복된 예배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찬양할 때에 우리 심령에 하나님과 더불어 찬양하며 춤을 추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에 땅끝에 복음을 선포하는 자로 파송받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친교의 시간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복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에스겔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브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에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내 영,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몸속에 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수분 섭취를 좀 충분히 못하고 또 여러 상황에서 원치 않지만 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신장 결석 같은 경우에 고통이 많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콩팥에서 시작해서 이제 소변이 나오는 그 통로 속에 이제 돌이 있으면 고통이 수반됩니다. 어, 저도 이제 하와이에서 한번 뭐 그 정도 아주 심각한 정도의 어, 돌 사이즈는 아니었습니다. 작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통증은 있었죠. 다행히 기도했고 또 물을 많이 마셨고 자연적으로 이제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서 소변으로 배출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어, 그래서 작은 이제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주변에 사실은 이제 신장 결석 때문에 응급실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분의 이제 증언에 의하면 그곳에 가서 응급실에 가서 떼굴떼굴 굴렀답니다. 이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그 바닥에서 떼굴떼굴 굴렀다는 그 표현을 들으면서 정말 심각한 통증이 수반되는구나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진통제밖에 없죠. 진통제를 먹고 또 의사 선생님 만나고 또 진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돌 크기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정말 작은 것은 수분을 많이 섭취해서 자연스럽게 소변과 함께 이제 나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나 조금 뭐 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십 밀리미터, 한 이 센티미터죠. 좀 더 사이즈가 커지기 시작하면 레이저로 쏘아서 잘게 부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소변과 함께 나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치료 방법은 첫 번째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겁니다. 작은 경우에, 돌이 작을 때. 두 번째는 레이저 시술을 통해서 돌을 잘게 부셔서 또 체내에서 나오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외과적 수술을 통해서 그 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수술을 통해서 이제 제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제 우리 몸에 있는 돌, 특별히 이제 신장 결석 같은 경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연스럽게 나오기도 하고 수분을 통해서 또 레이저 시술을 받기도 하고 또 외과적 시술을 하게 됩니다. 결론은 이제 돌을 제거해야 합니다. 자, 근데 몸에 있는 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에도 돌이 있을 수 있죠. 예. 물론 이제 근심이 많을 때 여기에 바위가 하나 이제 가슴을 짓누른 것 같다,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서 영적으로 보면 그 돌 같은 마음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돌 같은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드럽게 하신다. 이 딱딱한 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배척하고 불순종하는 딱딱한 돌 같은 마음, 그 마음을 이제 부드럽게 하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약속입니다. 이제 돌 같은 마음, 그렇지만 부드럽게 하시겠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 있는 영적인 돌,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 당시 이제 시대적 상황과 또 이 바벨론 포로들이 경험했던 안타까움, 어, 절망이 있습니다. 역사적 배경은 이러합니다. 어, 에스겔 선지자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어, 포로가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옵니다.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서 그 일 차, 이 차. 첫 번째는 일 차 포로 때는 다니엘, 이 차 포로 때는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많은 포로들이 바벨론에 잡혀오면서 예루살렘도 멸망하고 그리고 이제 나라 자체가 소멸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아마도 이제 이 차 포로, 저, 어, 바벨론 포로까지 잡혀간 상황입니다. 근데 포로로 잡혀간 자가 있고 바벨론의 사람이 있고 반대로 고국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들의 생각은 다르겠죠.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참 교만한 말을 하고 교만한 생각, 그리고 전쟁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조롱하고 어, 또 업신여기는 듯한 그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마치 이제 돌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읍에 남아있는 자들이 교만해져서 아, 우리는 오케이, 우리는 좋아, 아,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셔. 그리고 어, 저 포로로 잡혀가는 자들은 어, 죄가 많아서 그래. 그러면서 약간 이제 남아있는 자는 우월감이 있고 포로된 자는 이제 좀 업신여기는, 얕잡아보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 내용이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예루살렘 성읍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에 있는 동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떠나라. 그러니까 너희가 여호와에게서 떠났고 이제 너희는 포로로 잡혀갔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과 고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아, 이 땅은 우리 것이다. 이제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다. 우리 땅이다. 포로들은 어쩔 수 없고 어, 이런 식의 참 안타까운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포로들에게 돌을 던지는 것 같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예루살렘 주민들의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 잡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바벨론 포로들이 버림받은 자들이 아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서, 바벨론에 가서 잠깐 그들을 위해서 성전이 되겠다. 성전이 되겠다. 포로들, 바벨론의 포로들에게 가서 내가 성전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사람들은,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 성전이 여기 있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우리는 안전하고 여기가 우리 땅이고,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동족이지만 아이고 저들은 잘못했나 보지, 아이고 저들은 버림받은 거야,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오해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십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벨론에 가서 그 포로된 자들에게 잠깐 성전이 되겠다. 참 바벨론 포로들에게는, 독자들에게는 엄청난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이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기한을 정하셨다라는 거죠. 영원히 그들의 하나님으로 바벨론에 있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무슨 뜻입니까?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잠깐 바벨론에 붙잡혀 있는 칠십 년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포로 가운데 성전이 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포로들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위로가 됩니다. 야, 예루살렘 주민들이 같은 형제인데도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조롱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전이 되시구나. 그리고 잠깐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성전, 성전 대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면 예루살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겠구나. 엄청난 이 치유의 메시지입니다. 돌을 빼려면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장 결석의 경우에. 근데 지금 이 바벨론 전쟁 포로들이 경험하는 것은 몸에 돌이 있는 것 같아요. 고통스럽습니다. 절망의 돌이 있습니다. 근심의 돌이 있습니다. 버림받은 자의 돌이 있습니다. 분노의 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빼주세요. 내가 너희 가운데 성전이 되겠다. 우리에게 적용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에 돌이 있습니까? 맺힌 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생명의 말씀을, 생수를 제공하십니다. 내가 너의 성전이 되겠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생명수를 계속 마실 때마다 우리 안에 이 돌들이, 절망의 돌이, 분노의 돌이, 쓴뿌리, 쓴 마음의 돌들이 씻겨 나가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돌들, 첫 번째 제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이 되어 주십니다. 두 번째, 이 돌을 빼내는 치유법은 뭐 레이저 시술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을 포로들에게 주시겠다. 무슨 말입니까? 포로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와서 약속의 땅에 돌아와서 그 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고 약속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흩어졌던 백성들을 모으고 또 모으시는 하나님을 십칠 절에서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집어 던졌구나. 바벨론에 던졌구나. 예루살렘에서 그 바벨론까지 직선거리로 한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될 텐데 그 멀리 던지셨구나. 우리를 되찾지 않으시겠구나 라고 이제 포로들은 오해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모으고 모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을, 약속의 땅을 포로된 자에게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으시고 또 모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흩어진 마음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방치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으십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모으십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평강과 긍휼의 날개 아래 우리를 모으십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하나님께서 치유하십니다. 첫 번째 치유는 하나님께서 성전이 그 바벨론 땅에서 포로들에게 성전이 되어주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 포로들을 모으고 모으셔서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게 하시고 땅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이제 세 번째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이 전쟁 포로들이 돌아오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율례를 지킬 것이다. 그 여호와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 백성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자, 십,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말씀을 요약합니다. 몸에 돌이 있으면 아픕니다. 돌은 꺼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물을 많이 마셔서 작은 돌은 이렇게 체내에서 소변과 함께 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레이저 시술입니다. 세 번째는 외과 수술이 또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적으로 우리 마음에 돌이 있다면 전쟁 포로들, 바벨론 포로들이 낙심하고 동족으로부터 예루살렘 성읍에 있는 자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습니다. 마음에 절망의 돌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그 절망의 돌을 배출하도록 꺼내시는 그 치유의 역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예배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내가 바벨론 포로들에게 성소가 되겠다. 예보가, 예배가 회복되어서 여러분 안에 돌이, 절망의 돌이 빠져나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모으십니다. 치유의 방법은 모으시고 그리고 땅을 주신다는 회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돌을 제거하시는, 절망의 돌을 제거하시는 방법은 우리 안에 소망을 주십니다. 회복의 소망을 주십니다. 나를 모으신다. 나를 다시 모으시고 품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두어 주십니다. 그 속에서 치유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관계가 온전히 회복됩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관계가 일대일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그 친밀함이 회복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지켜나가는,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지켜나감으로 우리 안에 절망의 돌이, 절망의 돌이 빠져나가는 그런 치유와 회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몸에도 돌이 있고 또 우리 마음에도 돌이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절망의 돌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회복의 약속을 통해서 모으시고 또 모으시고 날개 아래 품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절망의 돌이 빠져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 말씀에 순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새 마음을, 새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절망에 절어 있고 패배주의에 쓰러져 있는 우리 심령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배를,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소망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